김태오 선수 그리고 7번 이동기 선수와 2번 김우병, 뒤쪽에는 5번 김상근 선수와 3번의 김경태, 6번의 여동환, 안쪽에 있는 1번의 정창건 선수 이제 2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자, 바깥쪽에서 2번의 김우병 선수가 선두로 나섰습니다. 마카는 5번의 김상근 선수와 3번의 김경태, 안쪽에는 4번의 김태오 선수. 자, 스퍼트하는 5번의 김상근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선행 스퍼트 5번의 김상근 선수입니다. 마카는 3번의 김경태와 뒤쪽에는 2번의 김우병 선수와 4번의 김태오 선수 이제 2코너 통과했습니다. 5번, 3번, 2번, 4번 순으로 이제 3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한 바퀴를 끌어가고 있는 5번의 김상근 선수입니다. 이제 마지막 4코너 돌아서 직선주로입니다. 5번의 김상근, 5번의 김상근 그리고 4번의 김태호가 나옵니다. 5번과 4번.